안녕하세요. 선아캘리입니다. 오늘도 좋은 아침이고요. 또 좋은 문장을 가지고 캘리그라피 한번 연습해 볼게요. 오늘 문장은 나폴레옹 힐의 인생 수업이라는 책에 나와 있는 문장인데요. 꽃을 건네준 사람의 손에는 그 향기가 남아있다. 이 문장을 한번 같이 천천히 써보도록 할게요. 문장 구성을 두 가지로 해서 한번 써볼게요. 먼저 꽃을 건네준 사람의 손에는 그 향기가 남아있다. 이렇게 네 줄로 한번 써볼게요. 꽃자는 예쁘게 쓸 수 있는 좀 쉬운 글자거든요. 나름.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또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이렇게 썼어요. 꽃을 조금 작게 건, 네, 준, 밑에다가 사람의 손에는 사람의 크고 작게 그거를 좀 반복해서 써줄게요. 사람의 손에는 이번에 밑에 줄에다가 그 향기가, 그자는 좀 작게, 향기자는 좀 크게. 좀 이렇게 붙일게요. 향기가 남아있다. 이번엔 여기 빈 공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남, 아, 이, 다. 이런 식으로 살짝씩 테트리스 하듯이 좀 빈 공간을 이런 식으로 메꿔서 써줬어요. 꽃을 건네준 사람의 손에는 그 향기가 남아있다. 이런 식으로 문장을 구성해서 써봤고요. 한 번 더 써볼게요. 이번에는 좀 길게 꽃을 건네준 사람의 손에는 그 향기가 남아있다. 이렇게 좀 길게 한번 써볼게요.
그러면 꽃자를 좀 밑으로 써볼 거예요. 이렇게 한번 써보고요. 꽃, 을, 건, 네, 준, 밑에다가 사람의 손에는 그 향기가 남아 있다. 이렇게 문장을 써봤어요. 꽃자를 크게 해서 나머지 글자는 좀 한 덩어리처럼 생겨서 또 이렇게 길게 세로로 길게 문장을 구성해서 써봤어요. 여기 옆에다가 꽃을 예쁘게 한 두 개 정도 그려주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오늘도 이렇게 문장을 구성해서 두 가지 문장으로 한번 써봤어요. 반복적으로 연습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캘리그라피 연습하시면서 힐링 시간도 만들어 보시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내일도 좋은 문장 가지고 영상 찍어서 올게요. 모두들 좋은 날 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